안녕하세요. 2023년 3월 1일입니다. 오후 9시 1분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어저께 한 요때쯤 방송을 했죠. 딱 이제 하루가 지났어요. 하루가 지났는데 어저께 분석이랑 비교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어저께 어떻게 말했죠? 거진 뭐 똑같이 나왔죠. 제가 어저께 뭐라 했죠? 여기다 보시면 뭐 A, B, C, X, 그리고 여기까지가 A에 뭐 B에 여기 C에 D에 E 요런 관점이 있었고, 그리고 더블 X, A, B, C로 무너지는 이런 관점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뭐라 그랬어요? 영상에서 뭐라 그랬죠? 어저께 요렇게 피보나치 요렇게 찍었을 때 <clears throat> 요렇게 찍었을 때 어저께 요쯤이었잖아요. 그죠? 어저께 요쯤이었단 말이야. 여긴 지금 무빙 나오니까 지금 어저께 딱 요쯤에서 있었단 말이야. 근데 요게 이제 제가 어저께 뭐라 그랬냐면 여기 지금 0.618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맞은 것 같기도 하다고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영상을 자세히 보셔야 돼요. 여기가 0.618을 여기가 맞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맞은 것 같다. 만약에 여기가 안 맞았다면 이게 재차 한 파동 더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 플랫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그죠? 삼각 수렴은 안 맞아도 돼요. 삼각 수렴은 0.5 이상만 보면 되니까 안 맞아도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플랫을 만들기 위해서는 0.618을 무조건 찍거나 넘겨야 돼요. 최소 0.618에 피보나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넘겨야 된다. 그래서 무빙이 어떻게 진행이 됐냐면, 제가 어저께 이제 카운팅 어떻게 했냐면, 자, 여기서 요만큼은 이제 어쨌든 이제 ABC로 봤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까지를 ABC로 봤고, 여기가 이제 A에 B에 C에, 그리고 여기가 요렇게 X, 그리고 여기가 A, B, C 요런 식의 이중 플랫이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항상 파동을 보실 때 파동이 늘어질 수가 있어요. 항상 비트는 파동이 alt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진행이 안 돼. 항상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숏이 롱 포지션이 막 이렇게 어떤 카운팅이 됐어. 여기서 롱 포지션이 근데 막 진입이 막 많아. 그러면은 세력들은 반대 무빙을 한 번 더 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 무빙을 더 주면 결국에는 롱 포지션들의 어떤 이제 손절이 오고 그렇겠죠. 그죠? 그러면 반대 무빙 주고 결국에는 자기 원한 방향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원리거든요. 결국에 이렇게 파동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심리를 이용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파동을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로 여기에서 이렇게 내릴 수도 있었다. 내릴 수도 있었지만 결국에는 어떤 이제 숏 포지션들의 어떤 이제 강한 유입이 있었는 걸로 보여져요. 보여지고 어쨌든 파동을 이렇게 그렸어요. 파동을 이렇게 그리고 결국에는 그럼 뭐예요? 그러면 결국에는 이 이중 플랫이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의 A파가 되는 거예요. 플랫의 A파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B파, 그 다음에 여기가 C파가 나온 거죠. 그죠? 맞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A, B, C의 이 파동이 한 단위의 이제 이 삼각형이라 그러면, 이게 삼각형이라 그러면 요게 A, B, C, D, E 뭐 이렇게 만들 것이고, 이렇게 만들 것이고, 이게 만약에 이제 플랫으로 한 번 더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플랫의 조건은 갖췄단 말이에요. 이거 이해하시겠죠, 여러분들? 요 이제 618을 넘었기 때문에 618 넘고 0.7 정도에 맞고 이제 저항이 나왔단 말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플랫의 가능성도 이제 충분히 생겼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요게 A가 되고 요게 B가 되고 요렇게 C가 이제 출현을 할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건 지금 구간은 뭐예요? 지금 구간은 공통? 이 구간은 공통 숏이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잘 보세요. 이게 A, B, C의 플랫으로 떨어지더라도 숏이고 A, B, C, D, E 이 삼각형 만들더라도 결국에는 지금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은 결국에는 숏 구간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이해하고 있으셔야 된다. 그리고 제가 오늘 방송을 킨 건 또 이거를 잘못, 제가 방송을 보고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뭐라고 하냐면 요 OX 라인 요거 뚫으면은 이제 풀 롱이다 그랬잖아요. 이제 풀 롱이다 그랬는데 여기 지금 요거 뚫렸다 해가지고, 요거 뚫렸다 해가지고 또 여기서 또 롱 타신 분들이 요거 혹시나 있지 않을까, 여기서 또 여기 풀 롱 잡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 이런 생각도 드는데 항상 파동을 유심히 봐야 됩니다. 유심히 보고 카운팅을 잘 해야 돼요. 잘 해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올라간 것도 이제 여기 C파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 앞전에 여기가 이중 플랫이 플랫에 이 복합 조정이 플랫의 A파가 되는 거죠. 요게 이 복합 조정이 플랫의 A파고 요게 ABC로 떨어진 게 요게 B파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되돌림 법칙에 의해서 0.618 뚫고 0. 뭐 한 81까지 왔기 때문에 충분히 플랫의 가능성 열어놔야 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면 이제 이런 플랫이 진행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C가 이게 impulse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ABC 플랫에서 A, B, C 요런 형태의 플랫에서 이 C파는 impulse란 말이에요. 그죠? 예, impulse란 말이에요. 요 C파는. 그러니까 요게 지금 impulse가 카운팅이 다 나왔냐, impulse가 다 나왔냐가 더 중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impulse가 다 진행이 된 걸로 보여요. 여기는. 왜냐면 이거 이제 1분봉으로 impulse counting 해버릴게요. 그냥. 자, 여기다 보시면 여기에서 요만큼이 이제 어떤 파동의 1파로 보이거든요. 여기서 요만큼이 1파고 요게 2파고 요렇게 우선 요렇게 해놓고 요까지가 3파고 그리고 4파가 여기가 될 수가 있고 요렇게 나온 걸 수도 있고 아니면 4파가 여기가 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요렇게 impulse가 진행이 됐어요. impulse가 진행이 됐다. 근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그냥 단순히 이게 뭔가 복합조정으로 올라갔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 눈에는 이걸 impulse로 보입니다. 왜 impulse로 보이냐면 여기도 자세히 보세요. 3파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즘 어떤 추세에서 요즘 나오는 어떤 패턴에서 이 impulse는 보통 3파가 가장 긴 파동이 많이 나오죠. 그죠? 3파가 가장 긴 이런 파동들이 많이 나온다. 근데 요즘 어떤 트렌드에서는 이 3파가 가장 긴 파동보다 1연장 impulse나 5연장 impulse가 자주 출몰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누구나 다 3파가 가장 길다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이제 그거를 이제 세력들을 이제 역이용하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이제 그런 고정관념을 깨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에도 3파가 어떻게 진행됐냐면은 이 부속 파동 중에 3파가 어떻게 진행됐냐면은 여기가 요만큼이 1이고 요게 2고 요게 3이고 요게 4고 5 요런 식으로 요런 식의 5연장 impulse로 진행된 걸로 보인단 말이에요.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어요. 요런 식의. 그러니까 5연장 impulse가 나왔다. 이 3파가. 그래서 2, 4 트렌드 라인을 이렇게 긋고 그리고 1, 3 트렌드 라인을 이제 요런 식으로 그어버리면 요렇게 이제 잠시만요. 다시 요렇게 해서 요까지네. 그죠? 예, 요까지 요렇게 되죠. 그리고 2, 4 트렌드 라인 아니지. 여기 2, 4 트렌드 라인 요렇게 그으실 거예요. 그러면 impulse가 이제 3파가 impulse가 이렇게 진행된 거겠죠. 이게 1, 2에 3에 4에 5파가 이렇게 진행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네, 이런 식의. 그러니까 이 임펄스의 가장 긴 내부 파동이 3파는 맞다. 3파는 맞아요. 이 임펄스의, 이 한 단위 임펄스의 가장 긴 내부 파동이 3파는 맞지만 3파가 맞아요. 3파가 맞는데 이 3파가 가장 긴 3파가 분화가 되면서 이 3파에서 가장 긴 내부 파동은 5연장 임펄스를 만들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1과 3의 어떤 이제 피보나치의 5연장 임펄스의 내부적인 피보나치 관계를 보면 정확히 1파와 3파의 1, 3파와 5파의 피보나치 내부적인 관계에서 1.618, 정확히 여기 1.618의 저항을 맞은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완벽한 임펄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거를 뭐 복합 조정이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완벽한 임펄스다. 그러면 1, 2에 3에 4에 5파가 다 나왔잖아요. 그죠? 이제 딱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게 한 단위의 추세 파동이라는 게 어떻게 증명을 하냐면, 이거는 임펄스이기 때문에 절대 3파의 어떤 부속 파동도 0이 추세 라인을 침범하면 안 될 것이다. 그죠? 0, 2, 1, 2 추세선, 0, 2 추세 라인에 이 3파의 어떤 파동도 침범 안 했죠. 그죠? 그리고 여기 2, 4 트렌드 라인도 이렇게 그어보면 5파의 어떤 부속 파동도 2, 4 트렌드 라인으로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예요? 결국에는 이거는 임펄스가 완벽한 이제 임펄스라고 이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예. 이거는 완벽한 임펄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임펄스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고민을 하지 마시고, 항상 어떤 한 단위 어떤 추세 파동이라 그러면, 이 한 단위 어떤 추세 파동이라 그러면 임펄스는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추세 파동이다. 추세 파동이라 그러면 terminal impulse, diagonal이 아닌 이상은 절대 어떤 이 추세를 침범하지 않는 선에서 임펄스는 진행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까지를 이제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5파가 좀 길어졌는데, 이 5파의 크기를 재고 이 3파에서 놨을 때 이 3파의 1.618을, 이 5파 크기의 3파가 1.618을 넘기 때문에, 그죠? 두 번째로 긴 파동이 가장 긴 파동이 두 번째로 긴 파동보다 1.618을 넘어야만이 임펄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3파가 1.618을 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한 단위의 임펄스인 게 모든 조건에서 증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모든 조건에서 이거는 한 단위의 임펄스가 증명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그죠?
Impulse 증명이 됐잖아요, 제가. 예, 제가 여기는 다 impulse, 이게 왜 impulse인지 증명을 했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는 한 단위의 큰 view에서 보면 결국에는 파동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죠? 요게 이중 플랫이죠. 그죠? 요게 그러니까 요만큼이 A파, 요게 B파, 요까지가 C로 요렇게 나오는, 그죠? 그래서 A, B, C의 플랫을 만들어줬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숏이 좀 더 유리해 보인다. 그죠? 숏이 유리해 보이고, 그리고 여기는 impulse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제 꼬리를 달고 이렇게 강하게 꼬리를 다른 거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가 꼬리가 달렸잖아요, 여기서. 근데 여기 꼬리가 왜 달렸냐면 이 앞전 파동 있잖아요, 여기. 요만큼 A 파동. 여기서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 보는 거예요. 여기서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 여기서 요만큼 요렇게 찍었을 때 정확히 1.13 요 레벨에서 저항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죠. 그죠? C파가 이제 A 파동 대비 이제 1.13 정도 이제 요렇게 이제 그러니까 A파의 1.13 정도에서 멈췄다라는 건 결국에는 이게 뭐냐면, 결국에는 뭐냐면 여기 24K에서 매우 강한 저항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1.13에서 멈췄다라는 거는 엄청난 이제 저항이 이제 여기서 잡히는 거거든요. 엄청난 저항이 여기서 나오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B파를 찍어도 1.13이죠. 그죠? 여기 B파를 찍어도 1.13, A파를 찍어도 1.13이야. 그러니까 이 1.13 레벨에서 저항을 맞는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여기 1.13 레벨, 그러니까 24K 부분이었어요. 그죠? 24K를 살짝 뚫었는데 24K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여기 24,000불에서 엄청난 저항이 출현했다. 왜냐하면 여기를 만약에 1.13을 뚫고 1.236, 1.272까지 갔으면 추가적인 상승도 노려볼 수 있겠지만 1.13에서 저항을 맞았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엄청난 매도압이 위에서 지금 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이제 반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상태에서는 이제 롱보다는 숏이 좀 유리해 보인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종합적인 어떤 걸 고려했을 때 결국에는 추가적인 하락이 불가피해 보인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볼 수 있겠고, 하여튼 예, 여기까지 분석하겠습니다. 분석하고 제 관점이 틀리려면 어디가 깨지면 제 관점은 폐기입니다. 여기 이 앞전에 꼬리 달린 데 있죠. 여기를 만약에 뚫고 올라가는 순간 제 관점은 폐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를 만약에 뚫어버리면 이 앞, 지금 여기에 고점이죠. 그죠? 24.2K, 아니 24,000 한 20불 요 라인이죠. 그죠? 위에 고점. 여기를 만약에 뚫어버리는 순간 제 관점은 폐기입니다. 그죠? 요거 이해하고 있으셔야 돼요. 항상 손절 라인은 어디를 잡을지, 그리고 익절 라인은 어디를 잡을지 잘 생각해 보시라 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 진행된다 그러면, 여기 삼각형이 진행된다 그러면 익절 라인은 어디로 가져갈 것인가, 이렇게 보면 익절 라인은 어디로 가져갈 것인가 보면 이 삼각형이라 그러면 이 C파, 지금 여기에 진행되는 게 이제 C파가 떨어질 거란 말이죠. 그죠? 이 C파 구간이란 말이야. 이 C파라 그러면 이 C는 A파와 피보나치 관계를 형성할 확률이 있죠. 그죠? 예, 이 A파와, 왜냐하면은 이제 요게 이제 교대니까, 그죠? 요렇게 교대로 나오니까 이제 이 A파와 어떤 피보나치 관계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한 1.618 정도 보면 되겠죠. 그죠? 요렇게 찍어서 1.618에 갖다 대면 뭐 한 22,900불 라인까지도 한번 이제 하락을 할 수는 있겠다. 22,900불이나 23K 요 언저리겠죠. 그죠? 정확하게 피보나치 관계를 지킨다는 보장은 없어요. 보장은 없지만 어떤 비율적인 어떤 피보나치의 어떤 비율적인 관계를 삼각형이라면 충족을 시키기 때문에 요런 이제 어떤 삼각형의 어떤 비율 관계를 이용해서라도 23K나 22.9K, 그리고 만약에 플랫이 진행된다 그러면 더 큰 하락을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에서는 <clears throat> 숏이죠. 그죠? 요까지는 아마 숏이란 말이야. 그죠? 여기는 숏이다. 여기는 숏이고 제 관점이 틀리려면 여기를 깨는 순간 제 관점은 폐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요까지 방송할게요. 요까지 방송하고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오늘 방송을 킨 건 또 어저께 방송에서 분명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방송을 켰어요. 요거 저기 여기 OX 라인 요거 살짝 뚫었다고 여기에서 또 롱 타지 않았나 요런 노파심이 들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방송을 켜서 이제 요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